언제부터인가 해질녘이면 가끔 와서 커피를 여러 잔 마시는 여자가 왔다. 특히 그녀는 음악도 좋아했다. 선생님, 저도 후에는 이런 곳에서 살고 싶습니다. 사고가 날 때마다 뛰시는 모습을 보며 느낀 점이 많습니다. 성함도 알려주지 않던 그녀는 우리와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자신에 관해서 말을 해줬다. 모 기관에서 근무하다가 흉한 꼴을 많이 봤다며 그곳에 오래 있다가 후회할 것 같아 용기 내서 퇴직했다고 했다. 시간이 있어 칵테일을 만드는 법을 배운다고 했다. 그러던 그녀가 몇 달 동안 오지 않았다. 무더운 여름 밤이었다. 자정이 훨씬 지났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. 그이는 사고가 난 줄 알고 급히 뛰어나갔다. 선생님, 저예요. 아니, 이 밤중에 어떻게 여기를? 그렇게 됐어요. 뒤에 한 사람 더 있습니다. 그녀는 모 호텔 칵테일 바에 취직했다고 했다. 미인이라 보기에는 어려웠지만 아주 다정다감한 여인이었다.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다. 꼴 보기 싫은 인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불든도 있다. 늘 오시는 분이 무슨 일인지 자꾸 술만 마시고 있었다. 예감이 아주 좋지 않았다. 오늘 저하고 같이 좋은데 안 가실래요? 그분은 술을 마시다 말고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리예요? 어딘데요? 좋은 산장이 있으니 안내하겠습니다. 그 대신 선생님 지갑을 저한테 맡겨주세요. 더 이상 마시면 못 가십니다. 손님을 데리고 택시를 탔다. 시내를 빠져나와 서원 마당에서 내렸다. 어디야, 산장이? 아, 예. 조금만 가시면 돼요. 이런 산속에 산장이 있다니. 구두를 신고 산에 오르려니 무척 힘은 들었지만 속으로는 좋아했다. 저 여자가 왜 나한테 선심을 쓸까? 별별 생각이 다 들었다. 2에서 30분 산에 오른 것 같았다. 다 왔습니다. 문을 열어주는 사람은 키가 큰 건장한 남자였다. 그 일을 보는 순간 술이 확 깨는 것 같았다. 모시고 들어오너라. 선생님, 저의 단골 손님이세요. 손님은 그렇게 멋쩍어 보였으나 어쩔 수 없었다. 아무 말 없이 커피만 마시고 있었다. 날이 더우니 손님은 저 침상에 자리를 마련해 드릴 테니 너는 이쪽 방에서 자거라. 손님은 그녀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았다. 세상에 이럴 수가.
아침 식사를 같이 했다. 손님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. 잘 되던 사업이 근래에 와서 자꾸만 막히는 바람에 가끔은 미스 킴이 있는 곳에 자주 온다는 말을 했다. 패스포트 한 병 갖고 내려가십시오. 후에 한번 꼭 찾아뵈러 가겠습니다.